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은 이제 남북이, 우리 대한민국이 남북 분단이 된 것처럼 남북이 갈라졌는데 그게 언제부터 갈라집니까? 완전히 갈라지는 거는 솔로몬이 죽고 난 그 다음에 완전히 갈라집니다. 근데 아직 솔로몬이 올라오기 훨씬 전, 즉 다윗 때부터 벌써 남북에 그 문제가 있었어요. 다윗이 왕이 되는데 남쪽 유다 지방 사람들은 다윗을 지지하는데 북쪽 사람들은 다윗을 지지하지 않죠. 사울과 그의 아들, 뭐 사울은 이제 죽었지만 그의 아들을 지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에는 이제 다윗이 왕이 되지 못하고 이스보셋이 누굽니까? 사울의 아들이죠. 죽지 않고 살아남은 아들 이스보셋이 왕이 되고, 장군이 누구냐면 아브넬이라는 장군이 실권을 쥐고 있습니다. 왕은 이스보셋이지만 실권은 누가 있어요? 이 장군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남쪽 지방은 다윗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왕은 다윗이고 장군은 요압 장군입니다. 근데 다윗은 실권을 자기가 가지고 있었어요. 자, 이런 상태였는데 오늘 좀 비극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먼저 스토리를 쭉 말씀을 드리면 그 아브넬이 방금 누구였습니까? 방금 보신 것처럼 북쪽의 장군이죠. 북쪽의 장군 아브넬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기브온 땅으로 갑니다. 기브온 땅으로 갔어요. 자, 그러면 이 남쪽의 장군 요압도 부하들을 거느리고 기브온에서 이제 마주쳤습니다. 서로 남북의 장군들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기브온에서 마주쳤는데 기브온 중에서 어디서 마주쳤냐? 기브온 연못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맞붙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보면은 한쪽에서 죽은 사람이 300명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한 1000명 이상의 병력들을 양쪽에서 뭐 각각 1000명 이상을 데리고 왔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엄청난 군대가 왔는데 뭐를 사이에 두고 있다고요? 연못을 사이에 두고. 이게 좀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어떻게 연못을 사이에 두고 있나? 그래서 한 편은 연못의 이쪽에, 또 다른 편은 연못의 저쪽에, 이렇게 진을 쳤다고 돼 있는데, 그래서 이걸 학자들이 좀 이걸 이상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임스 프리차드라는 사람이 1956년에 굉장히 유명한 고고학자인데 한 가지 발굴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어떤 발굴을 1956년에 하게 되냐면 그 The Pool of Gibeon이라는 바로 이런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게 기브온 연못이에요. 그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게 돼 있죠. 여기 보이는 게 아마 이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폭이 한 37피트, 그 다음에 깊이가 한 35피트 정도 되는 우리가 생각하는 조그만 연못이 아니라 아주 어마어마한 거죠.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선형으로 있을 정도로 이것을 기브온에서 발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볼 때는 야, 그 조그만 연못 하나를 두고 양쪽에 어마어마한 군대가 이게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실제로 이런 게 발견이 된 겁니다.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본 사진이고요.
자, 그래서 그때 아브넬, 다시 한번 아브넬이 누구라고요? 북쪽의 장군 아브넬이 남쪽 장군 요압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렇게 딱 대치하고 있다가 제안을 합니다. 어떤 제안을 하냐면, 자, 우리 젊은이들을 좀 내세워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겨루게 하자. 이 겨룬다는 단어를 좀 잘 기억해 두십시오. 나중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라고 해서 남쪽 장군 요압도 아 그래 한번 해보자 라고 이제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베냐민 사람, 베냐민은 북쪽이죠. 베냐민 사람 12명이 나왔고 다윗의 부하 유다 지파 중에서도 12명씩 12명씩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뭘 했냐면, 자, 여기서부터 좀 이상해집니다, 얘기가. 이 12명씩 나온 군인이 <clears throat> 서로 상대편의 머리카락을 거머쥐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똑같이 상대방의 옆구리를 칼로 찌릅니다. 이거 좀 너무 끔찍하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모두 함께 쓰러져 죽습니다. 24명이. 자, 이게 좀 이해가 가십니까? 우리 야 누구네 군대가 더 센지 한번 겨뤄보자 라고 하면 24명이 12명씩 딱 나왔으면 그냥 막 싸워가지고 누가 남나 뭐 이런 걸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똑같이 12명씩 머리카락을 쥐고 12명씩 똑같이 칼로 찌른다는 거는 이게 좀 정상적인 상황입니까? 좀 우스꽝스럽고 이상한 상황입니까? 이거 좀 이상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양쪽 군대가 이제 흥분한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겨뤄보자 이랬다가 나중에 전면전으로. 그래서 그날 싸움은 치열하게 번져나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근데 이제 남쪽의 장군이 요압이라고 했잖아. 남쪽 장군 요압은 삼형제였습니다. 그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 이 삼형제예요. 근데 이 셋 다 성격이 한 성격씩 합니다. 아주 굉장한 사람들이에요. 특히 이 아사헬, 막내로 추정되는 이 아사헬이라는 사람은 달리기가 아주 빨랐습니다. 아사헬은 들에 사는 노루처럼, 이 성경도 이게 좀 <laughs> 과장법을 많이 씁니다. 아무리 빨라도 어떻게 뭐 노루처럼 빠르겠어요. 근데 이제 좀 과장을 해서 들에 사는 노루처럼 다른 박질을 아주 잘했던 모양입니다. 육상, 뭐 요즘으로 말하면 육상 선수죠. 그래서 이 그 요압의 동생이었던 아사헬이 아브넬을 이제 뒤쫓기 시작합니다. 북쪽의 장군 아사헬을 막 뒤쫓는 거예요. 잡으려고. 근데 이제 그 다른 데 치우치지 않고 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않고 오직 누구만 쫓아가고 있습니까? 오직 아브넬만 쫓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움 같은 거 여러분 뭐 옛날에 안 해보셨겠지만 이런 싸움 할 때 제일 좋은 전략 중에 하나는 한 놈만 정해놓고 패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한 놈만 딱 정해놓고 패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지금 이 아사헬은 오직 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않고 오직 누구만 따라가고 있어요. 이 지금 그 북쪽의 대장 그 아브넬을 계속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브넬이 계속 도망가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누가 쫓아오나 봤더니 아사헬 네가 쫓아오는구나. 이게 다 지금 다 아는 사이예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나눠진 지가 얼마 안 되거든요. 원래 다 같이 잘 알고 지내다가 사울왕이 죽고 다윗왕이 딱 들어서니까 우리는 다윗을 지지한다. 우리는 다윗 지지 안 한다. 뭐 이래가지고 나눠진 거니까 뭐 얼마 전까지 서로 다 잘 아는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너 아사헬이구나. 그래서 아사헬이 그래 바로 나다 라고 얘기하면 아브넬이 도망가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너 나를 그만 쫓아오고 돌아서서 가라. 여기저기 다른 병사가 한 명 있으니까. 이거를 뭐 계속 도망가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계속 도망가면서 저기 아무나 한 명 가서 죽이고 붙잡아서 그의 군복을 벗기란 얘기는 죽이란 얘기죠. 아무나 한 명 가서 죽여가지고 가면 상을 받지 않겠냐. 나를 쫓아오지 마라. 왜냐하면 근데 아사헬은 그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쫓아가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했냐? 아브넬이 네가 계속 나를 쫓아오면 내가 너를 죽일 수밖에 없는데, 내가 너를 죽일 수밖에 없는데 너를 죽이고 나서 내가 어떻게 니네 형 요압 얼굴을 보겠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브넬이라는 사람은, 북쪽의 장군 아브넬은 이게 완전히 전면적으로 가서 치달아서 그 요압을 완전히 적으로 만들 생각이었습니까? 아니면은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까? 그럴 생각이 없었던 거죠. 완전히 전면전을 치르려면 요압이 그럼 적이 되는 거 아닙니까? 적. 그러면 뭐 그 자리에서 동생이라도 죽여버리죠. 야, 내가 너를 죽이고 어떻게 니네 형을 얼굴을 보겠느냐. 그러니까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은 전면전을 할 생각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아사헬은 물러가기를 거절하고 계속 쫓아옵니다. 그래서 이 아브넬이 어떻게 하냐면 도망가다 도망가다 할 수 없이 창 끝으로 아사헬의 배를 찌릅니다. 근데 이제 새번역 성경은 창 끝이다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New King James Version이나 개역 성경은 창 뒤쪽 끝, New King James Version은 약간 뭉툭한 끝, 창이면 뾰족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뭉툭한 끝이면 뭡니까? 창의 뒤쪽이죠. 뒤로 찌른 거예요. 자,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자, 도망가던 사람이 쫓아오는 사람을 창의 뒤로 찔렀다라는 얘기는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 많은 학자들이 막 도망가다가 딱 멈춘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 달려오던 속도로 이 창 뒤끝이 배에 찔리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심하게 찔렸느냐면 창이 그의 등을 뚫고 나왔습니다. 자, 뾰족한 쪽도 아니고 뭉툭한 쪽이 창에 배를 뚫고 나오려면 그 아마 속도가 굉장했던 것 같아요. 등을 뚫고 나왔으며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나머지 두 형제, 지금 그 막내는 죽었고 요압과 아비새는 아브넬을 계속 뒤쫓는 겁니다. 그러다 이제 날이 저물었어요. 그러자 이제 서로 막 지금 죽고 죽이고 막 부하들 간에 이러고 있는데 아브넬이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네. 이러다가는 큰 전쟁이 나게 생겼는 거예요. 큰 전쟁이. 그래서 요압에게 휴전을 제의합니다.
야, 이렇게 싸우다가는 마침내 우리 둘 다 비참하게 망하게 된다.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고 휴전을 하자라고 해서 그 요압이 합의를 받습니다. 그래, 그럼 휴전을 하자라고 해서 나팔을 부니 모든 군인이 멈춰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점호를 해보니까 다윗의 부하, 남쪽 부하 가운데서는 19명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12명은 우스꽝스러운 그 뭐죠? 전투에서 죽었고 7명이 더 죽은 거죠. 7명이. 그리고 다윗의 부하들은 북쪽 부하들 몇 명을 죽였냐? 360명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큰 아주 유혈이 낭자한 전투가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의문이 있습니다. 어떤 의문이 있냐면 이 비극의 시작은 뭐였습니까? 우리가 이 비극의 시작은 잘 아는 대로 뭐였어요? 우리 양쪽을 한번 겨뤄보자. 12명씩 내가지고 겨뤄보자. 이래가지고 시작된 거거든요. 자, 근데 문제는 왜 이렇게 지금 우스꽝스러운 죽음이 두 번이 나옵니다. 어떻게 우스꽝스럽죠? 똑같이 12명이서 머리를 잡고 옆구리를 찔러서 죽이는 이상한 죽음. 그리고 창 끝으로 그 창의 뒤쪽으로 죽는 이런 이상한 죽음들이 나오는 게 왜 이러느냐, 왜 이러느냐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히브리어로 봐야 됩니다. 히브리어로. 다시 한번 그 처음으로 돌아가서 북쪽의 장군 아브넬이 처음에 제안을 했다고 그랬죠. 야, 우리 몇 명씩 내보내서 뭘 해보자고? 제가 어떤 단어를 기억하라고 그랬죠? 겨뤄보자. 새번역 성경은 겨뤄보자라고 이제 번역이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샤하크라는 히브리어입니다. 샤하크. 그럼 이 겨뤄보자라는 단어를 새번역 성경은 겨뤄보자라고 번역을 했는데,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성경들은 이상하게 다 겨뤄보자로 번역이 돼 있어요. 새번역도 그렇고 뭐 New King James Version도 compete라고 다 겨룬다고 번역이 돼 있습니다. 근데 옛날 성경은 직역을 했어요. 직역. 이렇게 의역하지 않고 직역을 하면 뭐가 되냐면 장난하게 하자는 뜻이에요. 장난. 장난하게 하자. 그러니까 King James Version은 여기도 보시겠지만 King James Version은 플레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New King James Version은 그걸 바꿔서 compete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옛날 성경 번역이 더 좋습니다. 오히려 요즘 나온 번역 성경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플레이가 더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똑같은 단어가 어디 쓰여 있는지를 한번 보시면 여기 쓰였습니다. 똑같은 단어가 사사기에 보면, 자, 사람들이 삼손이 지금 두 눈 뽑히고 블레셋 잡혀가지고 노동하다가 사람들이 축제 벌이면서 야, 삼손 한번 나와봐라 이러잖아요. 그래서 삼손이 나가서 뭘 합니까? 사람들이 삼손을 감옥에서 끌어내었고 삼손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뭘 합니까? 재주를 부립니다. 재주. 사람들이 그 삼손 끌어내서 재주 좀 부리게 하자. 근데 그 재주 부린다는 단어가 뭐예요? 이 단어 샤하크. 그 다음에 또 사무엘 상에 보면 다윗이 이제 뭐 그 골리앗 죽이고 막 이렇게 엄청난 전과를 올리니까 여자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노래를 부르는데 어떻게 하면서요? 뛰놀며. 뛰논다는 얘기가 샤하크예요. 그럼 우리가 이 샤하크라는 단어는 장난친다, 재주를 부린다, 뛰논다 이런 단어라고요. 경쟁한다라는 의미는 물론 그런 단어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뛰논다는, 장난친다는 단어가 1차적 의미란 말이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양쪽 군대가 철저하게 아주 팽팽하게 대치를 하고 있어요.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좀 장난을 쳐보자 라고 한 거예요. 경쟁하자가 아니라, 자, 그러니까 보십시오. 죽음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똑같이 남자가 어디 싸울 때 머리채를 잡고 싸웁니까? 백병전을 하는데 24명이 똑같이 머리채를 잡고 똑같이 칼로 찔러 죽였다는 거는 우스꽝스럽게 그렇게 시킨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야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북의 장군들이 합의한 거예요. 야, 우리 좀 심심한데 그 애들 좀 뽑아다가 좀 이상하게 좀 전투를 좀 벌여보게 하자라고 한 거죠. 장난치게 해보. 정말로 장난이 맞는 단어죠. 장난이 맞는 단어예요. 그렇지 않고서 그렇게 싸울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건을 한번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자, 북쪽 장군 아브넬은 남쪽의 장군 요압을 적으로 생각했습니까? 동료로 생각했습니까? 친구로 생각했습니까? 친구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그 동생을 안 죽이려고, 야, 내가 너 죽이고 어떻게 니네 형 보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적대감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서 그냥 야, 우리 장난 정도 한번 쳐보자, 장난 한번 쳐보자 라고 해서 우스꽝스러운 형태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머리를 잡고 그 옆구리를 찌르는. 자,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피를 보고 나니까 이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장난이 큰 전투로 확대됩니다. 확대. 그래서 장난이 큰 불행을 가져오게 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 아주 서로 사이가 좋은 사이 같으면 장난을 쳐도 괜찮은데, 우리 여러분 그런 거 많이 살면서 경험해 보지 않습니까? 약간 어색하고 안 좋은 사이인데 장난을 쳐보세요. 이거 싸움 납니다. 그렇잖아요. 어색하고 안 좋은 사이에 장난치면 싸움 나요. 지금 이게 그런 거예요. 이게 남과 북이 지금 어색하고 안 좋은 사이예요. 그런데 장난쳐가지고 피가 났어요. 그래서 싸움 난 거 아닙니까? 싸움 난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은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나쁜 사람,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는데 한 가지 문제, 어떤 문제였냐? 12명의 목숨을 가볍게 여기는 거죠. 야, 우리 장난쳐보자. 어떤 장난? 이거 머리채 잡고 옆구리 찌르는 12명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난을 쳐보자는 거예요. 12명의 목숨을 귀중하게 생각 안 한 거예요. 또 하나, 자기가 막 도망가면서 야, 나 쫓아오지 말고 저기 다른 애 한 명 죽이고 가. 그럼 그 사람의 목숨도 소중히 여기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목숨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니까 이런 불행한 결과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뭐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사건을 성경이 왜 이렇게 장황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가? 지금 이 일을 계기로, 이 전투를 계기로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 사이에 전쟁이 오래 계속됐습니다. 한두 명이 죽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다윗은 점점 강성해 가고 사울의 집안은 점점 쇠약해져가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의 장난, 물론 이 장난이 없었어도 양측 간의 팽팽한 긴장은 있었지만 어쨌든 이것이 도화선이 돼서 수많은 피를 흘리게 됐다라고 이제 성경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오늘의 핵심 사항은 이 장난을 처음 칠 때 아브넬의 의도가 처음에 그거였나요? 이것 피를 흘려가지고 서로 흥분하게 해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고 이게 대대로 대대로 전쟁을 일으키는 그것이 아브넬이 의도했던 건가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가 일어나는 거예요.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 우리 삶에요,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 어떤 행동을 했는데 내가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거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성경에도 역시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오늘 등장 인물들이 여러 명 나오는데 각각 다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다 자기 장점들이 있어요. 어떤 장점? 아사헬은 뭡니까? 너무 빨리 달리는 거예요. 엄청나게 빨리 달립니다. 저희 집안도 사실 달리기는 좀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이북에서 혼자 중학교 때 넘어오셨는데 아버지 말씀에 의하면 저희 그 고모님이 이북에서 이제 못 내려오신 그 고모님이 그 함경남도 대표 육상 선수셨답니다. 네, 그래서 그 6.25 전에 서울에 와서 뭐 전국체전 뭐 이런 걸 하셨대요. 그러니까 그 이 달리기를 이제 굉장히 저희 집안도 좀 잘하는 집안인데, 그래서 저도 신장에 비해서는 꽤 진짜 달립니다. <laughs> 이 아사헬은 뭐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뭐 아까 뭐 노루처럼 이렇게 빨리 달리는데요. 문제는 빨리 달려서 죽었어요. 빨리 달려서. 자, 그 다음 또 다른 인물이 누가 나옵니까? 아브넬. 아브넬은요, 처음에 제안을 했죠, 이 사람이. 야, 장난 좀 쳐보자. 자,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군대가 더 약하다고 생각하면 이런 제안 하겠습니까? 자기가 더 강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뭐 약하자고 하면 자꾸 숨죠, 피하고. 자기네가 남쪽보다, 그렇죠. 지금 남쪽은 유다 지파고 나머지 지파는 다 자기 쪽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네가 더 세다고 생각하니까 제안한 거예요. 그러다가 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더 강하다고 생각해서 전투를 시작하고 패배했어요. 자, 또 이 24명의 군인들, 거기서 쓰러져간, 자, 보십시오. 이렇게 대표로 12명을 뽑았는데 좀 시원찮은 사람 12명 뽑았겠습니까? 아주 잘하는 사람 뽑았겠습니까? 아주 건장하고 최고의 부대 뽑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죽은, 맨 처음에 죽은 24명은 별 볼 일, 그러니까 시원찮은 군인이라서 빨리 죽은 거예요. 정예부대에서 죽은 거예요. 정예부대. 그러니까 오늘의 등장인물들은요, 희한하게도 자기들의 장점 때문에 지거나 죽거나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단점 때문에 큰 피해를 보는 경우는 오히려 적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잘하는 것 때문에 피해 보는 경우가 많다고요. 그것 때문에 뭐 교만한다든지 방심한다든지 뭐 그래가지고 잘하는 것 때문에 큰 낭패를 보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단 말이에요. 오늘의 스토리가 딱 모든 등장인물들이 잘하는 것 때문에 낭패를 본단 말이에요. 잘하는 것 때문에. 그리고 역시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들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잘하는 것 때문에 결국 내가 의도했던 것과 전혀 다른, 그러니까 지금 아사헬은 막 쫓아가면서 엄청 자기가 달리기 잘하니까 막 쫓아가면서 어떤 결과를 생각했겠습니까? 내가 이 정도 달리기 잘하니까 저 북쪽의 장군을 잡아서 내가 전과를 올려야 되겠다. 근데 결과는 뭡니까? 자기가 죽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께 여쭙니다. 그 제자들이 부활하신 승천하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지금 이때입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께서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항상 우리가 궁금한 건 예수님 안 가르쳐 주십니다. 왜? 그거는 사실 우리가 궁금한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언제냐가 제일 궁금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는 하나님의 때가 언제냐. 하나님이 제일 궁금한 거는 저놈이 저거 순종할 거냐 안 할 거냐. 너무 달라요. 너무 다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언제냐 그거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나가서 헌신해라. 복음을 전해라. 라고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서 승천을 하십니다. 보는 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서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이제 하늘을, 여러분 같으면 예수님이 딱 올라가시고 나서 한참 동안 여러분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제자인데 예수님이 그 앞에서 막 구름을 가리면서 막 올라가시는 거예요. 딱 올라가면 다 제자리로 흩어지겠습니까? 한참 보시겠습니까? 한참 보고 있죠. 한참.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그럼 누구겠습니까? 천사죠. 천사가 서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르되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니네 하늘만 지금 쳐다보고 있을 거냐? 하늘만 보고 있을 거냐? 당장 나가서 일해라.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했으니까 예수님이 당장 니네 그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라 그러지 않느냐. 근데 지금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하냐? 당장 나가서 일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천사가 제자들을 일컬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자들아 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르되 누구누구야 어찌하여 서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갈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제자들아가 아닙니다. 뭐겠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갈릴리 사람들아. 근데 이제 여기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갈릴리는 한국으로 치면 강남이겠습니까? 뭐죠? 그 제일 살기 힘든 동네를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그건 아주 아주 촌동네, 달동네, 달동네, 예, 달동네가 좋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라고 얘기하면 강남이겠습니까? 달동네겠습니까? 달동네예요, 달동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제자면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지금 별로 <laughs> 마음이 편치 않은데, 달동네 출신이라 마음이 편치 않은데 천사가 나타나서 이 달동네 사람들아라고 얘기하면 기분이 좋으시겠습니까? 강남 사람들한테 강남 사람들아 그러면 얘기가 달라요. 그러면 알아보는구나 라고 얘기하지만 달동네 사람들한테 달동네 사람들아 그러면 이건 얘기가 다르단 말이에요. 얘기가 달라요. 자, 그러면 천사는 왜 여기서 안 그래도 갈릴리 사람이라서 위축되는 사람들한테 왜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얘기했냐는 거죠. 왜? 자, 생각해 보십시오. 갈릴리 사람들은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천대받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유대 지방에 가면 저 갈릴리 사람 아니야 저거. 엄청나게 천대를 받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어디 가서 복음 전하래요? 지금 갈릴리 사람이에요. 유다 지방에 가면 엄청나게 천대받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어디 가서 복음 전하라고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래요. 예루살렘 가면 천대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천대 받아요. 천대. 자, 그런데 그 천대 받는 지역에 가서 복음 전하랍니다. 복음 전하래요. 자, 갈릴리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 사람들에게서는 지금 장점입니까? 단점입니까? 이 사람들에게서 있었던 단점이에요. 단점. 그런데요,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그 단점이 생각납니까? 생각 안 나요. 참 감사하죠. 근데 교회가요, 하늘만 쳐다보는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종교는 아편이 되는 거예요. 아편. 종교는 아편이라고 공산주의자들이 비판하지 않습니까? 왜 종교가 아편입니까? 이 갈릴리 사람들이 하늘만 쳐다보면 자기가 갈릴리 사람 그 천대받는 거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냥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건 그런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자기가 비록 갈릴리 사람이지만 그 자기를 그 천대하는 예루살렘과 온 유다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장점을 통해서 일하라 그랬습니까? 아니요. 단점을 극복하고 일하라 그럽니다. 다시 한번, 이건 너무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을 하라고 하실 때 장점을 사용해서 일하라고 하십니까? 물론 그럴 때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단점을 극복하고 일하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장점이라는 건요, 의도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때가 너무나 많아요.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달름박질 잘한다고 그게 좋은 결과를 항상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장점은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헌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점을 극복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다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단점들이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극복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것을 극복하고 나아가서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